안녕하세요. 오늘도 비디오테이프 변환 스마트 메모리즈입니다. 저희 스마트 메모리즈에서는 옛 추억들이 담긴 비디오 테이프들을 디지털 동영상 파일로 변환해드립니다. 결혼식부터 아이 돌, 재롱잔치, 할머니, 할아버지 생신잔치까지 방송장비 고화질 변환으로 디지털 동영상 파일로 변환 후 유에스비나 외장하드에 담아드리거나 이메일로 파일을 보내드립니다. 담아드린 동영상 파일을 컴퓨터, 노트북은 물론이고 스마트폰, 스마트티비에서 언제 어디서든 볼 수 있습니다. 오랜 기간 보관으로 손상되어 영상의 불량 증상이 발생 시 스마트 메모리즈에서는 보정 작업을 무료로 해드립니다. 방문 접수, 택배 접수 둘 다 가능한 스마트 메모리즈에서는 연락 주시면 우체국 택배 택배 수거를 신청해 드립니다. 전화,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